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밤 10시, 평소처럼 잠자리에 누웠는데 1시간이 지나도 잠이 오지 않아요. 천장만 바라보며 이런저런 생각이 꼬리를 물고 결국 새벽 2시가 되어서야 겨우 잠이 들었는데 아침 5시면 또 눈이 번쩍 떠버립니다. 요즘 주변에서 이런 이야기 참 많이 들으시죠? 나이가 드니까 잠이 없어졌어. 요즘 잠을 못 자서 낮에 너무 피곤해 하시는 분들 말이에요. 실제로 우리나라 60세 이상 어르신 중 절반가량이 수면 문제로 고통받고 계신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지 뭐 하고 넘기시는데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를 들으시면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왜냐하면 불면증의 진짜 원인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르다는 최신 연구 결과가 나왔거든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여러분께 쉽고 재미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불면증 하면 뭐가 떠오르셨나요? 스트레스 때문이지, 신경이 예민해서 그래, 걱정이 많아서. 이렇게 생각하셨죠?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 수면의학 학술지에 발표된 연구 결과가 우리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연구진들이 만성 불면증 환자들을 자세히 관찰한 결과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불면증의 진짜 원인은 심리적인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속 생체시계의 고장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뇌 안에는 시상하부라는 곳에 생체시계가 있어요. 이 시계가 제대로 작동하면 저녁이 되면 자연스럽게 이제 잘 시간이야 하고 몸과 마음이 편안한 모드로 바뀝니다. 마치 자동으로 꺼지는 전등처럼요. 그런데 이 시계가 고장나면 어떻게 될까요? 밤이 되어도 뇌가 여전히 낮 모드로 작동하는 겁니다. 마치 컴퓨터를 끄려고 하는데 계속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것처럼요. 연구팀은 32명을 대상으로 24시간 동안 잠을 자지 못하게 하며 관찰했습니다. 그 결과가 정말 흥미로웠어요. 건강하게 주무시는 분들은 밤이 되자 생각이 몽롱해지고 꿈을 꾸는 듯한 상태로 자연스럽게 변했습니다. 마치 TV 채널이 저절로 바뀌듯이요. 하지만 불면증이 있는 분들은 달랐어요. 밤이 되어도 낮과 똑같이 논리적이고 깨어있는 사고방식을 유지했습니다. 뇌가 아직 일할 시간이야 라고 착각하고 있었던 거죠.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생기시죠? 그럼 왜 나이가 들면 유독 불면증이 많아지는 거지? 이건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실제로 50대 이후부터는 우리 몸의 수면 시스템에 큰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첫 번째 변화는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입니다. 젊을 때는 이 호르몬이 저녁만 되면 콸콸 나와서 자연스럽게 잠이 왔는데요. 55세 이후부터는 분비량이 확 줄어듭니다. 마치 수도꼭지를 살짝만 틀어놓은 것처럼요. 두 번째 변화는 생체 시계가 앞당겨진다는 겁니다. 젊었을 때는 밤 11시에 자서 아침 7시에 일어났다면 나이가 들면 저녁 8시에 졸려서 새벽 4시에 눈이 떠버리는 거예요. 이걸 일주기 리듬의 전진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깊은 잠의 감소입니다. 수면에는 여러 단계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깊고 편안한 서파 수면이라는 단계가 있어요. 젊을 때는 이 단계가 충분했는데 나이가 들면 이게 크게 줄어듭니다. 결과적으로 같은 시간을 자도 피곤이 안 풀리는 거죠. 마치 얕은 물에서 수영하는 것처럼 제대로 된 휴식이 안 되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 관절 통증, 화장실 가는 횟수 증가, 여러 가지 약물 복용, 이런 것들이 더해지니 숙면을 취하기가 더욱 어려워지는 거예요. 재미있는 건 뇌파 검사를 해보면 건강한 젊은이는 밤에 평균 2번 깨는데 어르신들은 10번 이상 깬다고 합니다. 본인은 잘 모르시지만 말이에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어떻게 하면 생체 시계를 다시 제대로 작동시킬 수 있을까? 연구진들이 제시한 첫 번째 해결책은 바로 빛 치료입니다. 여러분, 우리 생체 시계가 시간을 아는 가장 큰 단서가 뭔지 아세요? 바로 빛입니다. 햇빛이 눈으로 들어오면 우리 뇌가 아, 지금이 낮이구나 하고 시계를 맞추는 거죠. 실제로 병원에서는 1만 룩스 정도의 밝은 빛을 아침에 30분씩 쬐는 광치료를 실시하는데요. 이게 놀랍게도 80%의 환자에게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튼을 활짝 열고 햇빛을 30분 이상 쬐는 겁니다. 가능하면 밖에 나가서 산책하시면 더 좋고요. 이렇게 하면 생체 시계가 아침이 시작됐어 하고 다시 제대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반대로 저녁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가 지면 조명을 좀 어둡게 하시고 특히 스마트폰이나 TV의 밝은 화면은 되도록 피하셔야 합니다. 이런 전자기기의 블루라이트가 뇌를 속여서 아직 낮이야 하고 착각하게 만들거든요. 두 번째 해결책은 마음 챙김입니다. 연구진들은 밤에 마음을 가라앉히는 연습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어요. 명상이나 복식호흡 같은 이완 기법을 통해 뇌를 낮 모드에서 밤 모드로 전환시키는 거죠. 침대에 누워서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떠올린다거나 편안한 풍경을 상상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핵심은 논리적인 사고를 멈추고 꿈결 같은 상태로 마음을 전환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규칙적인 생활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주말이라고 늦잠 자시면 안 됩니다. 생체 시계는 규칙성을 좋아하거든요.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신다면 토요일, 일요일도 7시에 일어나세요. 그래야 생체 시계가 정확하게 작동합니다. 이제 실전 팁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꼭 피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카페인은 오후 2시 이후로는 절대 금물입니다. 커피는 물론이고 녹차, 홍차, 초콜릿도 조심하셔야 해요. 카페인이 몸에서 완전히 빠져나가는데 6에서 8시간이 걸리거든요. 낮잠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낮잠을 자시면 밤에 잘 시간이 줄어들어요. 정 피곤하시면 오후 3시 전에 20분만 눈을 붙이세요.
그리고 이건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건데요. 술 드시면 잠이 온다고 하시는데 절대 안 됩니다. 술은 처음에는 졸리게 하지만 나중에 자주 깨게 만들고 수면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반대로 실천하면 좋은 것들도 있습니다. 침실은 오로지 잠만 자는 공간으로 만드세요. TV 보기, 스마트폰 하기 이런 건 거실에서 하시고 침실에서는 정말 잠만 자세요. 잠이 안 오면 20분 후에 일어나세요. 침대에 누워서 뒤척이는 건 뇌에게 침대는 잠 못 자는 곳이야 라고 학습시키는 거예요. 차라리 일어나서 책을 읽거나 조용한 음악을 들으시다가 졸리면 그때 다시 누우세요. 자, 오늘 함께 알아본 내용 정리해 볼까요? 불면증은 스트레스 때문이 아니라 생체시계의 문제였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멜라토닌이 줄어들고 생체 리듬이 변하면서 불면증이 더 흔해진다는 걸 알았어요. 하지만 여러분, 희망적인 건 이게 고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침에 햇빛 쬐기, 규칙적인 기상시간 지키기, 저녁에 조명 줄이기, 마음 챙김 연습하기. 이런 간단한 실천만으로도 생체 시계를 다시 정상으로 되돌릴 수 있어요. 기억하세요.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야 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제대로 된 숙면은 건강한 노년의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오늘 밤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내일 아침 커튼을 활짝 열고 햇빛을 맞으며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저녁에는 일찍 조명을 줄이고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시고요. 그럼 오늘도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오늘 밤 꿀잠 주무세요.